묵상이 있는 칼럼. 나와 똑 닮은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이유. 살아가다 보면 나와 똑 닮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과 똑 닮은 그 사람에게서 좋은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스갯소리처럼 전해오는 한 설문조사에서 내 딸이 나와 똑같은 사윗감을 데리고 왔다면, 내 아들이 나와 똑같은 며느리감을 데리고 왔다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 결혼은 반대할 거라는 내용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누구보다 자신이 자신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과 똑 닮은 그 사람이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거의 대부분 자기 자신의 모습이 부족하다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나와 똑 닮은 그 사람을 보면 거부 반응이 생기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중 부모님께 너랑 똑같은 자식 낳아라 라는 축복의 언어를 들어보신 분이 있으십니까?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과 똑 닮은 자녀를 통해서 부모님의 현재를 한번 깊게 느끼길 원하시는 부모님의 소망이 담긴 언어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분치고 효자나 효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원래 당연히 주어야 할 팥죽 한 그릇에 맏아들의 권리를 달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가로챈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할아버지가 떠나온 땅으로 다시 도망쳐 갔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장인어른의 재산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건강한 것과 나약한 것을 구별해서 부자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순진해 보이는 듯 비겁했던 사람, 그의 이름은 야곱입니다. 여기 당연히 자신의 사윗감으로 삼으려 했던 야곱에게 칠 년간의 노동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칠 년이 끝나던 날 원래 주기로 했던 둘째 딸이 아닌 첫째 딸을 야곱에게 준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주려고 했던 둘째 딸을 얻으려면 칠 년을 더 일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곱이 떠나려고 하자 말리는 척하면서 야곱이 취하려고 했던 양과 염소를 자신의 아들에게 몰래 다 줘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이나 품삯을 열 번이나 바꿔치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숫자에 밝고 세상에 밝았던 사람, 그의 이름은 라반입니다. 그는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빠, 즉 외삼촌이자 야곱의 장인어른이었습니다. 야곱과 라반, 서로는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서로가 얼마나 똑 닮아 있는지 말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 위에 올라서려고 지난 이십 년 동안을 무던히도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력과 무관하게 언제나 이 승부를 결정짓는 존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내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이시며 이삭을 지켜주신 두려운 분께서 저와 함께 계시지 않으셨으면 장인어른께서는 저를 틀림없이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가 겪은 고난과 제가 한 수고를 몸소 살피시고 어젯밤에 장인어른을 꾸짖으셨습니다. 사실은 자신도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으면서도 마치 현재 자신은 하나님을 향한 엄청난 믿음이 있는 것처럼 고백하고 있는 야곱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야곱은 하나님을 그저 두려운 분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경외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저 무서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이 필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꺼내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역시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이용하지 말아야 하는데 너무도 쉽게 그렇게 행동해버리고 마는 우리의 연약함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야곱은 이런 고백을 통하여 외삼촌이자 장인어른인 라반과 언약을 맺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빼앗기는 줄 알고 걱정했다가 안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그 언약의 승자는 라반입니다. 사실은 빈털터리에 가까웠던 라반은 이제 제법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들도 있었기에 가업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무엇 하나 부족함 없는 상황에서 눈의 가시처럼 거대해져가는 야곱과도 헤어질 수 있게 되었으니 라반으로서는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입니다. 실로 야곱보다 더한 사람이 라반입니다. 야곱은 그런 라반을 보며 정말 많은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둘은 정말 서로를 보면서 많이 닮았음을 충분히 인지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야곱은 이십 년 동안 라반과 함께했던 삶을 정산하고 아버지 이삭을 향해 출발하게 됩니다. 저는 야곱의 떠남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왜 야곱에게 이런 이십 년이란 시간을 보내게 하셨을까? 왜 야곱 자신과 똑 닮은 사람 라반을 만나게 하셨을까? 그리고 자연스럽게 답을 발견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야곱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시간이었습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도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도망쳐 갔던 야곱, 수많은 사기와 고통과 눈물의 시간을 보내며 자신을 충분히 돌아볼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 모든 일련의 일들 중심에는 자신과 똑 닮은 라반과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나와 똑 닮은 사람을 만났을 때 바로 그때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시간인 것입니다. 발견한 자들만이 누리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청년들이 이 기회를 잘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과 똑 닮은 사람을 여러분의 시간이 흘러 갑의 입장에 있을 때는 잘 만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을 중에 을, 병이나 정의 입장에 있을 때, 이제 막 입사한 인턴 시절에, 소위 코올리게 시절에 나와 똑 닮은 그 상대방은 갑으로 여러분 앞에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나타난 갑의 입장이면서 당신과 똑 닮은 행동을 하고 있는 그를 보며 반면교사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나 사물 따위에 부정적인 면에서 얻는 깨달음이나 가르침을 주는 대상이란 뜻을 가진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야곱처럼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 잡아주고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야곱과 라반이 평화조약을 맺은 것처럼 우리는 나와 똑 닮은 그 사람과 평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와 똑 닮은 그 사람을 인정한다는 것은 결국 나를 인정하는 방법이 됩니다. 상대방의 모습을 보면서 나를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와 똑 닮은 그 사람은 나의 reflection입니다. 그 사람은 나의 거울입니다. 그렇게 그 사람을 인정하고 그 사람과 평화할 수 있다면 내 안의 부족함, 연약함, 나의 진짜 모습, 단점을 인정하고 내 안에 나와도 평화할 수 있는 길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야곱이 라반과 이 평화조약을 맺지 않았다면 아버지 이삭에게 돌아가는 길 내내 두려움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마치 앞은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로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던 출애굽 그때와 동일하게 앞에는 형 에서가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고 뒤에는 장인어른 라반이 쫓아왔다면 야곱은 정말 견딜 수 없는 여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라반과의 평화조약을 맺고 나니 드디어 자신의 모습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난 이십 년 동안, 아니 그 전부터 저질러 왔던 모든 잘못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됩니다. 두려운 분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 만남으로 인하여 야곱의 이름도 이스라엘로 바뀌게 됩니다. 완전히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하자 형 에서에게 진심의 사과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하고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특별히 청년 여러분, 오늘 이 창세기에 등장하는 야곱과 라반을 보면서 함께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똑 닮은 그 사람을 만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루라도 더 빨리 만난 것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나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나를 인정하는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 나와 똑 닮은 그 사람과의 만남을 축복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서 여러분과 똑 닮은 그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드십니까? 지금 그 사람과 전쟁 중입니까? 아니면 일방적으로 당하고 계십니까? 나를 너무도 잘 알고 있어서 매번 똑같은 방법으로 당하고 계십니까? 라반 앞에 서 있는 야곱이십니까? 그러면 이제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이 될 준비를 할 시간입니다. 오히려 찬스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시간입니다. 그 사람을 통하여 자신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신을 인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인정하고 상대방과 평화의 조약을 맺으십시오. 좀처럼 쉽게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아무리 걸린다고 하더라도 노력해야 할 일입니다. 매 순간 매 순간 나와 똑 닮은 사람을 만날 때마다 힘든 것보다는 나와 똑 닮은 사람을 언제 만나든지 딛고 일어서 극복한 존재가 되시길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오늘 야곱을 보면서 나와 똑 닮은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그러니 이제 그 이유를 발견하고 해결하러 갑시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여전히 함께 하십니다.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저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보고 떠나가서 그것이 어떠한지를 곧 잊어버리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아멘.